자, 이번 강의는요, 자식과 며느리에 대한 도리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식은 여자 자식도 있고 남자 자식도 있어요.
음.
그렇잖아요? 자, 모든 똑같은 얘기지만 이제 지금부터 말하는 것은 이제 자식, 자식은 여자 자식이나 남자 자식이나 이제 그 위치상은 똑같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전제로 하고 이제 가정을, 이 자식이 가정을 갖게 되면 이제 가정을 갖게 되면 이제 며느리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 가정에.
네.
이 며느리에 대한 정의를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어요. 이 며느리와 그러면 이 자식이 이제 남자 자식이 예를 들어서, 예?
음. 네.
그러면 이, 어, 이 남자 자식에 대한 이제 며느리가 아내니까 요 자리가 아내의 자리도 되는 거예요. 이 자식에 대해서.
음.
이게, 이게 며느리죠, 며느리.
음.
며느리가 여기 아버지 자리에 또 여기 놓여 있게 돼 있어요.
음.
이제 상극관계니까.
네.
어? 상극관계니까 되는데, 그러면 며느리 오면 그러면 이 며느리는 또 어머니에 대해서 또 상극관계예요.
음.
아, 그렇잖아요.
그럼.
그러면 이 며느리는요, 아버지 난에 있기 때문에 이 며느리는 아버지랑 동등한 입장이에요.
음.
교류하는 관계, 친구 같은 관계예요.
음.
그래서 며느리와 같은 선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며느리와 그 다음에 그 시아버지죠, 시아버지. 시아버지는 친구와 같은 관계예요. 어떤 관계냐면 교류관계, 교류관계.
음.
교류관계예요.
음.
친구 같은. 그래서 이 시아버지랑 며느리는 친구처럼 지내요.
음.
막 왜 친구처럼 왜 이게 소탈하면서 있잖아요. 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관계가 형성이 돼요.
음.
근데 시어머니, 시어머니 있잖아요. 며느리하고 이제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상극관계잖아요. 이게 상극관계인데 어떤 상극관계냐면 어, 어린 시어, 어린 며느리, 왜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렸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아니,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거 어린 거예요.
음. 음.
몸만 어른이다 뿐이지. 왜 시집에서는 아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어린 며느리한테 시어머니가 헌신하고 순종하면서 어떻게 마치 아버지가 어린 자식 키우듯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순종하고. 근데 헌신하고 순종만 하는 게 아니고 아까 어린 자식 키우듯이 며느리를 키워야 되는 거예요. 좀 이해되셨죠?
네.
어린 자식 키우듯이 키워야 되는 거예요. 어린 자식 키우듯이. 그래서 그렇게 키워서 다 크면은 뭐야? 열쇠를 이제 전해주는 거예요.
음.
이제 어른 됐다 이거지. 집안 살림 다 한다 이거지. 그러면 그때 열쇠를 딱 넘겨받는 순간 그때는 누가, 누가 누구를 책임지냐면 며느리가 이제 마침내 주인이 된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아까 시어머니를 책임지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뭐가 잘못돼가지고 시어머니가 자기가 위인 줄 알아.
그러니까 법도에 벗어나니까 며느리 입장에서 너무 기분이 더러운 거예요. 응? 마치 남편 입장에서 이제 내가 세상에 나가서 이제 신입사원 아니에요. 근데 결혼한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그런 신입사원이 나한테 너무 마누라가 매달린 거예요. 나한테 의지를 하고. 그럼 그냥 막 못 견뎌서 힘들어서 막 얘 하다가 나중에 집에 들어가기도 싫고 막 있잖아요. 하듯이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이게 도리예요.
음.
근데 우리나라 보면 이걸 몰라가지고 막 시어머니들이 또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어린 며느리잖아요. 만약에 몸만 컸다 뿐인 거지. 일단 시집에 대해서 모르는데 그걸 가르쳐 줄 생각 안 하고 요즘 시대가 그러니까 또 막 노예 마냥 끌, 끌려다니는 <laughs> 어머니도 있어.
음.
왜 마치 왜 센 남자 만나서 왜 꼼짝없이 왜 죽어 지내는 부인처럼 <laughs> 센 며느리 만나가지고 그냥 깨갱 있잖아요.
네.
그런, 그런 관계도 오래 가잖아요. 왜? 도리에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자식과 이제 며느리 관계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며느리는 일단 시집 오면 나중에 시어머니까지 책임지고 아버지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네.
뭐예요? 며느리가 주인이에요.
음.
며느리가 주인이에요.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하는 주인이란 말이에요.
음.
동등한 입장에서.
음.
이제 그거를 하는데 대부분 와서 요즘에 며느리가 들어오면 모든 가정이 다 끊어져. <laughs> 시부모도 안 찾고 막 다 끊어져. 그 뭐야? 여자 잘못 들어온 거지. 뭘 모르는, 아까 뭐였죠? 모르는 사람이 뭐라 해요? 무지. 무지에서 죄를 짓는 여자가 들어온 거예요. 이거 아까 석가모니 부처님도 왜 제가 그 뭐로 봤는데, 저는 이제 무식하니까 뭐랄까 이게 한자어로 된 걸 못 보고 왜 한글로 해석된 걸 봤는데, 보니까 부처님이 무지의 죄 중에 무지에서 지은 죄가 제일 큰 죄다 이렇게 말씀을 내가 봐서 어, 맞는 말이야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바로 그런 죄를 짓는 며느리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이걸 보는 그 이제 시어머니나 이런 며느리가 잘 보셔서 자기 마땅한 도리를 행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며느리는 시집을 가면 그 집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사위랑 완전 틀려요. 상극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래요. 어머니랑. 이해, 이해되시죠?
네.
주인이 되는 관계에 들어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어, 잘 이해를 하셔서 이제 앞으로 가정에 도리에 맞는 어, 그런 생명이 있는 가정을 이루면 누가 잘 되겠어요?
음.
그 가정이란 밭에서 자라는 자식이 잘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서 샌다고 안에서 그렇게 질서 있게, 그게 질서잖아요. 질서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행동을 하는 데서 자라는 애는요, 밖에 나가서도 질서적으로 행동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며느리라는 사람들도 내 자식 잘 되기를 터무니없이 막 부처님한테 가서 기도하고 한 그럴 게 아니고 자기가 몸소 실천을 하면서 자기 자식이 질서 있는 존재로 만들고 세상에 나가서도 질서 있는 존재라 생명이 그 안에서 영혼이 빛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꼭 명심하시고 이제 어 제 말이라 그래서 이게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요. 한번 실천해 보세요.
네.
그러면은 진짜 가정에 생명이 있는 가정이 돼요. 막 생명이 뭐예요? 생산성이 있고 막 창조적인 가정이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런 분위기에서 자란 애가 잘 되지 어떤 애가 잘 되겠어요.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꼭 명심했었으면 이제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